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찡구티비의 찡구입니다. 오늘 할 것은 고질라입니다. 고질라. 지금 고질라 찾으러 왔거든요.
Welcome to P U B G Mobile.
고질라가 저기 있습니다. 여기 에란겔에 와서 비행기 박살난 비행기를 지나고 그 다음 쭉쭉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다 빠지면 안 돼요. 여기 있나? 여기에, 오, 저기 있다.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We will be taking off soon.
저거, 저거. 저거 안 보여요? 저거, 등. 등 이상한 거 뾰족한 거 있잖아요. 아, 일단 고질라를 봤습니다. 여기에 있거든요, 고질라가. 발자국이 일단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고질라 대박이다. 바닷속에 한번 들어가서 고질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그거 저도 처음 봤거든요. 제가 갑자기 어, 물속에 들어가려고 하려다가 갑자기 옆에 고질라가 <laughs> 발견돼서 그 고질라 등을 한번 봤. 그게 뭐라고 해야 되죠? 어쨌든 일단 와, 그거 대박이다, 고질라.
Welcome to P U B G Mobile.
저기 이번에 물속에 들어가서 아, 아, 빨리 갑시다. 아, 사 번 나갔죠? 저기 저기 끝에 있죠. 여기 일단 지나서 여기거든요. 비행기 저기 있다. 오, 저거 보인다. 여러분들을 위해. 오, 저렇게 생겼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렇게 생긴 등이거든요.
We will be taking off soon. Be prepared.
안 보여, 안 보여. 물속에 들어가면 저거 앞, 맨 앞에 저 등 생긴 거 보이죠? 저게 그거 같아요. 뭐냐, 이천십칠 년 때 만들어진 고질라라고 해야 되나? 그 고질라 등 같거든요? 일단 이 섬에서 그 우리가 본 게 여기잖아요. 이게 비행기면서 아마 고질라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그럼 여기 고질라가 발자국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일단 게임을 해봅시다. 와, 대박이다, 고질라. 저게 아마 고질라 어스였다면 대박. 근데 그렇게 작아요. 이천십칠 년 때 만들어진 고질라예요, 저게. 아마 여기에 기도라 발자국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고질라가 있거든요, 분명.
일단 이 사람 들어왔나 보네. 일단 저기에 고질라가 있다는 걸 발견했고, 와, 대박이다. 내가 그런 시, 시작을 봤나? 일단 고질라를 봤기 때문에, 와, 고질라 대박. 고질라가 좀 잘 만들어지긴 했다. 어떡해. 주먹질 한 판? 주먹질 한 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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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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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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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됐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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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그거 고질라 또 보고 싶다. 이제 다른 나라. 어, 안 돼. 아, 여기까지인가 봐. 오, moving, moving, moving. 아우, 야. 엥? 여러분, 이게 한 방에 가요? 여러분, 이게 한 방에 가요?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핵이다. 분명 핵이야, 저거. 아니, 어떻게 기절한 상태에서 한 방에 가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